노르웨이산 생연어를 득템했습니다. HACCP 인증받은 딥스킨 훈제 연어로 파티를 엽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연어의 풍미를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HACCP 인증받은 노르웨이 슈페리어 생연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 딥스킨 생연어 500g을 39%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동원 노르웨이 생연어 500g. 지금 구매하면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의 연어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훈제 연어 슬라이스 1kg을 33,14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곰곰 훈제 연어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 연어 슬라이스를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두팜 노르웨이 생연어. 신선하고 맛있는 연어회, 스테이크, 소스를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몸뱃살 500g 한 팩을 13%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노르웨이 항공 직송으로 신선함을 가득 담은 슈페리어 딥스킨 생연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HACCP 인증으로 더욱 믿을 수 있으며 지금 바로 맛있는 연어.